세우치고 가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 반가워요? <laughs> 안 반가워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 그 십이월 삼일, 어, 어떻게 보면은 어제 그제가 십이월 일일이었죠. 그죠? 십일월, 십이월이 시작하는 오늘 첫날이 아니지만 오늘 월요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십이월 첫날이라고 생각하시고, 어, 오늘 임해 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회사는 십이월 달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첫째, 글로벌 진출이라는 육 개국 진출이라, 진출이라는 어, 이 과제를 지금, 어, 가져가고 있고, 이 중심에는 무형이에요. 무형. 유형이 아니라 물류가 지금 해외에서 돌아가기가 어렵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무형으로 먼저 돌아갈 건데, 우리가 끝날 때 고지도 있지만 제가 오늘 먼저 고지를 해드리고 가는 이유는 뭐냐면, 어, 어제도 누군가가 와가지고 우리가 물류하러 왔는데 여기는 이상한 거 하더라, 이제 이런 이야기가, 우리는 무형으로 지금 썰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금융으로 썰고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그 덤칠칠칠 안에 있는, 어, 공짜몰, 공짜몰에 뭐가 들어있죠? 예? 공짜몰에 무슨 상품이 들어있죠? 예? 채굴기예요. 채굴기라는, <laughs> 우리 공짜몰에 들어가 보시면 채굴기라는 상품이 들어있어요. 이거를 매월 구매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구매를 안 하시면 내 산하에 있는 수당이 위로 압축되어 올라갑니다. 그 실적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고 안 하고는 자유지만 이거는 반드시 숙지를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 구매를 놓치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오시는 분들도 심지어는 놓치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채굴기 십만 원짜리 채굴기만 구매해도 우리가 천일 동안 채굴 쿠폰이 나온다는 사실이고, 또 다음 달에 채굴을 하게 되면은 또 천일 동안 한 일 개월이 더 연장돼서 영원히 우리 플랫폼에서 빠져나갈 수 없는 이런 철학이 숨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채굴기를, 어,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마실 것을 제가 사전에 먼저 오늘은, 어, 중요한 공지다 보니까 공지를 먼저 드리고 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우리가, 어, 남이가, 우리가 남이가 이 말을 자신 있게 할 수 있을 건지 여러분이 이 끝나는 시간에 꼭 그 답을 찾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이걸 외치지 않았네요. 가상도시 퍼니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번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눈치껏 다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준비! 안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음, 어, 미움의 <laughs> 텔레파시를 보낼 겁니다. 자, 시작! 셸라! 가상도시 퍼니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 세계에 있는 엘센터 가족 여러분들을 저는 사랑합니다. 아까 제가 아침에도 얘기했지만 하루하루 행복한 남자 강병주입니다. 왜 이제 왜 행복하냐고 묻는다면 누군가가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어제. 자기가 지금 다른 일을 많이 해봤지만, 해봤지만 대표가 어, 과연 보람을 느끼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하니까 강 대표님은 굉장히 보람을 느끼실 것 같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너무나 너무나 보람이 있습니다. 예, 했었어요. 근데 그 보람이 뭔지 아세요? 왜 보람을 제가 느끼고 있을까요? 혹시 내가 왜 보람을 느끼시는지 아시는 분?
매일매일이 달라지는 회사의 모습 때문에요.
아, 뭐 그 모습일 수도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여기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는 주인을 만들어 드리기로 했잖아요. 내가 주인이다, 내가 제왕이 되어라 이 말을 해왔었는데 여기 있는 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인이 되어가는 모습 때문에 제가 보람을 느껴요. 정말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이 여기서 꿈이 연걸어가고 여기 인생 오십팔 년 내 인생과 맞바꿀 수도 있는 이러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정말 저는 막 소름이 끼치고 눈물이 납니다. 실제로 제가 막 중간중간에 눈물을 흘리는 걸 못 보셨죠? 근데 정말 봐버렸어요. 지금도 막 제가 울먹하는데 그 마음 때문에 제가 보람을 느껴요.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이 여기에 정말 기존에 없었던 내가 잃어버렸던 나 자신을 찾아가고 오늘 아침에도 내, 내 자신을 찾아가고 또 잃어버렸던 꿈, 이게 정말, 어, 정말 꿈이 꿈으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작은 거 하나부터 실천해가는 이 속에서 꿈이 연걸어가고 있다는 것에 제가 너무너무 이게 아침에 오면 어, 그래서 <laughs> 기분이 좋고 정말 보람을 느낍니다. 그래서 보람을 느끼는 남자 강병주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가상 전라, 이 또 전라 요즘 것들의 언어를 또 하고 나니까 또 보람을 느끼네요. 우리 젊은이들까지 이렇게 소화할 수 있는 이 대단한 우리, 우리, 우리 회사의 또는 여러분의 이 공간이 저에게 무한한 에너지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엘센터 플러스는 가상도시 퍼니랜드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오시게 한 이, 이, 이 핸드폰, 이, 이 속에다가 우리는 유무형의 모든 것을 담아서 여러분들이 여기로 이주하고 있습니다. 이 가상도시의 주인이 되는 세상이 왔고 여러분들이 주인이 되는데 여기에 사용해야 할, 사용해야 할 여러 가지 기능을 담고 있는 게 우리 엘센터 플러스인데 이 엘센터 플러스는 확정 상승형이에요. 그래서 저 쿠폰의 재발견이에요. 우리 오늘 오전에도 봤지만 이렇게 롯데백화점 케이티엑스 우리 월간지에 들어있는 이 케이티엑스 타시면 이런 책자 있잖아요. 그죠? 이걸 가지고 가시면 이, 이 뭐 몇 프로 많은 할인해 주겠다라는 이런 용지예요. 이게 바로. 근데 이거는 이 쿠폰은 실제로 돈하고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거는 아무 지금 이 상태에서는 쓸모가 없어요. 근데 이거를 가지고 가면은 십 퍼센트 디씨를 해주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상품권하고는 다르죠. 원래 우리가 롯데 상품권 뭐 십만 원짜리는 그게 가지고 가면 십만 원으로 교, 교환도 가능하죠. 그죠? 근데 이거는 교환이 불가능하죠. 이거를 우리가 흔히 쿠폰이라고 하는 거예요. 쿠폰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는 이러한 쿠폰들, 여러분들 이런 쿠폰들 많이 보셨죠? 이렇게 카페벤에 가면 일 플러스 일 주겠다라든지, 또는 우리가 흔한, 흔한 쿠폰이, 가장 흔한 쿠폰이 뭐예요? 통닭 열 마리 먹으면 한 마리 공짜로 줄게. 또는 커피 열 잔 마시면 와서 한 잔 공짜로 줄게. 이, 이게 우리가 기존의 모든 우리가 생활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이 종이 쿠폰을 어떻게 한 거다? 디지털한 거다. 디지털화하고 우리가 실거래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토큰화하고 코인화한 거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기존에 이 단순하게 쿠폰이 아니라 모든, 모든 기능을 쿠폰, 적립, 코인페이, 이 우리가 거래에서, 거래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기능을 다 담아버린 거예요. 조금 좀 대단한 것처럼 보이죠? 이것만 보면. 근데 왜 놀라는, 놀라는 기색이 아무도 없으세요? 그냥 좀 졸리는 것 같아요, 벌써. 몇 분은. 자, 그럼 이게 뭐냐? 자, 그러면 이 기존의 이, 이 아날로그 쿠폰은 제가 아까 우리가 남이가, 남이다라고 했지만 이 쿠폰은 롯데 가야만 쓸 수 있는 거죠. 남이죠. 이는 카페벤에 가야만 쓰는 거죠. 남이죠. 남남이에요. 자기, 자기 목적을 위해서만 존재하는 거예요. 고객 목적은 존재하지 않아요. 남이에요. 남이에요. 자, 그래서 기존 쿠폰은, 자, 예를 들면 기존에 우리가 등 카페가 있고 치킨집이 있고 미용실이 있다면, 자, 이렇게 오라고 롯데 상품권처럼 어떻게 한다? 이 상품권을 발행하고 회원한테 이렇게 지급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 쿠폰은, 종이 쿠폰은 반드시 자기한테 가야만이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걸 그때 내가 발행을 한다. 그죠? 그리고 내가 책임을 진다예요. 내가 발행하면 반드시 내 가게에 오면 내가 받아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엘센터 플러스, 이 핸드폰에 집어넣은 우리 디지털 쿠폰 엘센터 플러스는 과연 어떤가? 자, 그럼 여기서는 자, 일 차원적인 그냥 서비스죠. 그죠? 일 차원적인. 그냥 획일적으로 왔다 갔다만 할 뿐이에요. 그래서 다 남이에요. 이리 둘이 남이죠. 그죠? 남이에요. 자, 근데 우리는, 자, 그럼 우리는 우리 엘센터 플러스는 이 디지털로 집어넣은 엘센터 플러스는 삼위일체, 내가 발행과 거래와 사용을 동시에 하는데 내가 발행자가 될 수도 있고 내가 거래도 할 수 있고 내가 사용도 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하느냐?
자, 자, 덤카페, 기존의 덤카페, 치킨, 미용실 있는데 이 세 사람이 약속만 지키면 돼요. 어떻게? 현재가에 거래하자. 발행자의 규약이에요. 우리는 여기 덤 칠칠칠에 들어가시면 오늘의 발행가가 있습니다. 이 발행가로 그냥 발행하면 돼요. 거래하면 돼요. 약속만, 이 세 군데 약속만 지키는데, 그러면 사용은, 사용은 가맹점주가 정하자예요. 덤으로 정하자. 즉 덤으로. 내 이 마진은 숨겨놓고 이 쿠폰을 할인처럼 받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래를 어떻게 하냐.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아직 가맹점이 없기 때문에 무형의 가맹점이 됩니다. 그래서 상, 우리가 취급하고 있는 내가, 나에게 맞는 제품 하나를 선정해서 가맹점 역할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자, 이렇게 우리는 기존의 발행은 똑같습니다. 자, 덤카페에서 회원에게 발행할 수 있죠. 그럼 이 무형의 가맹점도 이렇게 발행자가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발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발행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역으로 덤카페에 가서 발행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사용은 그러면 어떻게 한다? 우리는 자, 이렇게 삼 차원적으로 어디 가서나 여기서 덤카페에서 발행한 것을 치킨집에 가서 사용할 수도 있고 미용실에 가서 사용할 수도 있고, 또는 내가 발행한 이 코인을 내가 덤카페 가서 살 수도 있고 치킨집에 갈 수도 있고, 이렇게 우리는 어디 가서나 우리 가맹점에 전 세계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이 엘센트 플러스는 우리가 디지털, 디지털로 바꾼 이 엘센트 플러스가 얼마나 큰 파급 효과를 가져가는지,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거를 발행자가 되면, 발행자가 되면 어떤 이득을 가져가는지가 이 한 장에 다 들어있어요. 자, 우리는 엘센트 플러스는 확정 상승형입니다. 즉 어떠냐? 오늘의 가격이 얼마입니까? 만 오천팔백 원인데 매주 우리는 상승을 하고 있고 이천이십 년 일월에 얼마에 아이씨오한다? 이백만 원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확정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기존에 와서 먼저 발행을 하셨던 분들은 이 내 가격이 있겠죠. 이거는 이게 바로 천기 누설이에요. 내 가격은 절대로 누설하지 하면 안 된다예요. 그럼 내가 발행자가 되면, 자, 이 가격에서 다음 사람, 우리가 피투피로 거래를 할 때, 피투피로 거래를 할 때 내가 판매를 일 센트 발행자가 돼서 판매를 하면은 이, 이 판, 판매 차익을 우리가 이걸 전문용어로 세노리지라고 하는데, 자, 이거를 내가 갖는다예요. 내가 갖는다 이거. 그럼 여러분들이 오늘 여기에 들어왔다라면 내가 여기 만약에 발행자가 된다면 이렇게 상승하는 속에서 어떻게 돼요? 이렇게 또 세노리지를 이 번이 가져가겠죠.
이 번이 가져가겠죠. 자, 이 의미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 기존에 혹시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셨거나 또는 어떤 사업을 진행하실 때 소개수당이라는 게 있죠. 그죠? 소개수당을 대부분 받, 받죠. 그럼 기존 코인들도 내가 만약에 판매를 하면 나는 소개수당을 이렇게 쭉 찌꾸리마치 받고 나머지 돈이 어디로 들어가요? 회사로 들어가죠. 회사로 들어가죠. 회사로 들어가고 나는 찌꾸리 마침 이걸 받아가지고 문제가 생겨버리면 내 산하에 내가 모두 책임을 지는 이러한 일들을 해왔다라는 거죠. 이제 여러분이 주인이 되세요. 왜 남의 일하고 내가 덤탱이를 다 쓰고 내가 리스크를 다 가져가야 됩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그리고 내가 오늘 여기에 진입하더라도 우리는 상승을 되고 있기 때문에 어때요? 미래의 가치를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매도는 곧 매수다. 내가 그래, 내가 판매를 하면 매수자는 반드시 응한다. 내가 이 가격에 얼마 받았는지 상관없이 우리는 가맹점에 가면 받아줘요, 안 받아줘요? 받아줍니다. 오늘의 가격으로 받아줍니다. 그래서 매도는 곧 매수이고 가맹점 어디 쓰나 어디 가격으로 쓸 수 있다? 오늘의 가격으로 쓸 수 있다. 이게 바로 우리 엘센터 플러스 디지털 쿠폰입니다. 그러면 과연 아까 제가 우리가 남이가 이야기했는데 기존에 이걸 잘 한번 보자고요. 기존에 과연 우리가 남이었을까요? 자, 이렇게 덤카페에서 아까 아날로그 쿠폰을 만약에 이렇게 발행을 하면 고객은 자, 이렇게 이렇게 치킨집에서 발행하면 이렇게 발행을 했겠죠. 자, 이렇게 발행하면 고객은 어떨까요? 고객은 과연 이쪽에서 발행한 걸 이쪽으로 쓸 수가 있나요? 기존에는 없었죠. 마찬가지로 이쪽에서 이렇게 받은 거 쓸 수 없었죠. 그리고 누구나 다 우리는 지금 우리 그렇다면 우리 엘센터 플러스는 모두가 다 발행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고객인데도 이렇게 발행자가 될 수 없어요? 될 수 있죠. 내가 발행자가 될 수 있죠. 내가 사용할 수도 있죠. 우리는 그래서 어디하고 장소에 상관없이 누구나 다 가맹점을 가지고 있든 없든 나도 발행자가 될 수 있고 이 가맹점도 발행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상호 이렇게 어디 가서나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의 가격으로. 자, 그럼 왜 우리가 남이 아닌지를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우리가 남일까요? 자, 기존에 우리가 남이가 같다 하고 완전히 다른 상식을 제가 오늘 공개를 할 텐데, 자, 자, 보자고요. 이, 이, 이 지역적인, 지역적인 한계는 벗어날 수가 없죠. 덤카페는 여기 존재하는 거예요. 오프라인상에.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삼십 퍼센트를 받아준다고 하자고요. 자, 그 다음에 미용실에서 오십 퍼센트를 받아준다고 합시다. 이, 이 퍼센트지는 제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아까 가맹점주가 덤으로 받아주는 범위 내에서 정하는 거예요. 여기 마음대로 여기 십 퍼센트 해도 됩니다. 여기 삼십 퍼센트 해도 됩니다. 즉, 즉, 내 백 퍼센트 중에 내가 손해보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 받아줄 수 있는, 덤으로 받아줄 수 있는 이 퍼센트지는 이 가맹점 마음대로 정하시면 돼요. 내가 손해보지 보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래서 우리가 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덤으로 받은 이 쿠폰이 내년에 이백만 원까지 가면 좋아요, 안 좋아요? 가맹점주도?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이해하는 사람을 찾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지금 이 표시대로 이렇게 받아준다고 했을 때, 자, 이렇게 세 곳이 있다고 보자고요. 치킨집에서는 십 퍼센트 받아준다고 이렇게 하자고요. 우리 근처에 그러면 이렇게 받아주는 공간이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우리가 남인지 아닌지를 이제 보는 거예요. 기존의 방식대로는 아까처럼 자기가 발행하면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됐죠. 여기도 자기가 발행하면 책임을 져야 됐죠. 자, 그럼 우리는 한번 이용을 해봅시다. 자, A라는 고객이 오늘 딱 치킨집에 왔어요. 그래서 오늘의 가격으로 만 오천팔백 원을 하나를 딱 이렇게 고맙다고 오셨다고 적립을 해줬어요. 그러면 고객은 좋아요, 안 좋아요? 네. 근데 받았는데 자기 집에 와도 십 퍼센트 또 받아주겠다고 한 거예요. 근데 이쪽에 십 퍼센트니까 나는 이쪽에 가서 쓰고 싶어. 여기는 삼십 퍼센트까지 받아주니까 오늘 만 오천팔백 원으로 받았지만, 자, 이렇게, 자, 이쪽으로 마, 이제 좀 지나고 갔으니까 일주일 뒤에 갔거나 오늘 가가 바로 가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치킨 먹고 가가지고 또 맥주 먹으러, 물론 이 차로 갈 수는 있겠지만, 이제 이렇게 딱 갔어요. 그러니까 또 올라가 있죠, 우리는. 그럼 만 육천오백 원으로 올라가, 다음 주에 올라간 가격으로 여기서 받아줘요, 안 받아줘요? 받아주죠, 우리는. 자, 이렇게 그러면은 고객 입장에서는 좋아요, 안 좋아요? 아, 내가 여기 한 장을 여기서 받았는데 여기 삼십 퍼센트니까 여기 가도 올라간 가격으로, 그 다음 주 올라간 가격으로 받아준 거예요. 그러다가 다시 또 이 사람이 어디를 갔다? 미용실 머리 깎으러 갔는데 그 다음 주는 또 올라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받은 쿠폰을 또 어떻게? 자, 이렇게 받았어요. 여기서 덤카페 가니까 오늘 또 하나 적립을 해줬어요. 덤카페를 갔더니만 또 적립을 해줬어. 또 어디를 간다? 자, 미용실에 갔는데 또 다음 주에 또 올라가 있어요. 그럼 내 이 받은 쿠폰이 또 올라갔죠. 이렇게 만 팔천칠백 원으로 올라가 있어요. 고객은 좋아요, 안 좋아요? 가맹점은 아까 우리끼리 협업을 하면 좋아요, 안 좋아요? 우리끼리 그래서 협업, 네가 남이가 우리가 진정으로 경쟁자가 아닌데 협업만 하면은 우리, 우리, 우리 고객들이 이렇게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그럼 빨리 협업을 해야 돼요? 나중에 협업을 해야 되겠어요? 빨리 협업, 이 가맹점들도 그래서 빨리 우리하고 협업을 하는. 그리고 또 다른 고객이, 또 다른 고객이 미용실에서 이렇게 고객 투로 적립을 만 팔천칠백 원에 이렇게 해줬다고 보자고요. 해줬어요. 나는 미장원에 가서 이걸 받은 거예요. 근데 나는 미장원에 가서 한 달 뒤에 가야 되는데 나는 이 치킨집에서 치킨을 먹고 싶어. 근데 우리, 우리는 또 다음 주에 가가지고 치킨을 보면 올라간 가격으로 치킨에서 받아줘요, 안 받아줘요?
받아줘요. 또 이 고객이 치킨집에 받은 것을 다시 어디로 간다? 또 덤카페로, 여기서 또 적립해 준 거는 이만 오천 원인데 또 덤카페로 가면은 또 이렇게 받아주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가 적립을 받았던 했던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고 우리 가맹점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다라면, 자, 이 사람들이 협업을 해야 돼요? 나 혼자 따로 해야 돼요? 협업을, 협업을 하는 게 훨씬 낫죠. 내가 나는 십 퍼센트밖에 못 받아주는데 내가 받은 거를 다른 데 가서도 쓸 수 있고 또 다른 데서 받은 거를 내 치킨집에 와서도 쓸 수 있도록 해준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문제는 뭐냐면, 문제가 아니라 여기서 이제 느껴야 될 게 뭐냐면, 자, 고객은 사용하면 대박이고, 그렇잖아요. 내가 여기서 받았는데 여기 가서 삼십 퍼센트까지 받아주면 좋아요, 안 좋아요? 그리고 안 쓰고 가만히 가지고 있어도 우리는 이백만 원까지 올라가니까 소, 고객은 손해볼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그럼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내가, 내가 여기 발행을 했는데 내한테 오면 대박이고, 그죠? 어차피 아까 덤으로 받아주는 거니까. 다른 데 가더라도 내가 책임을 안 지고 공동으로 책임을 지니까 가맹점주도 좋아요, 안 좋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상호 이득인 것은 우리 엘센트 플러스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새 가맹점이 우리가 남이가, 남이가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주인이 되어서 진정으로 우리가 융합하는 시대가 온 거예요. 정말 저는 우리가 남이, 남이, 남이가를 자신 있게 이제 외치는 시대가 또 왔지 않나 싶어요. 이게 바로 우리 엘센트 플러스의 힘입니다. 여러분이 그럼 이 안에 여기, 여기, 여러분이 가맹점이었다면, 여기, 여기 고객이 아니라 여러분이 정말 우리 엘센트 쿠폰을 발행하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가맹, 발행자 이렇게 만들면 돼요, 안 돼요? 가맹점? 내가, 내가 발행자를 이렇게 발행자를 툴을 만드는 거죠. 그럼 내가 이 엘센트를 계속 공급해야 되죠. 그러면 이 사람도 이 고객한테 뿌리는 엘센트를 누구한테서 가져가야 된다? 나한테서 가져가야 된다. 제가 어제 정말 갔다 오면서 정말 우리 친형님이 그러는 거예요. 그럼 그 가맹점을 누가 다 만드냐? 응, 다 쓸 수 있으면 좋은데. 딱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거예요. 아니, 모든 사람이 내가 발행자가 됐으니까 기존에는 소극적이었지만 내가 발행자를 가맹점에가 내가 발행자만 만들면 내가 모든 쿠폰을 공급하니까 자진해서 다 가맹점을 만들어갈 확률이 커요, 안 커요? 크죠. 이게 또 피투피로 영업, 기존의 영업을 써서 만들 때는 어제도 제가 서울페이가 영업자를 제가 실제로 현장에서 봤습니다. 그 사람은 물론 아르바이트 돈 받고 하니까 수동적이겠죠. 근데 우리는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능동적, 긍정적이 돼야 안 돼요? 내 스스로 가맹점을 늘려가는 사람이 우리는 늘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가 가맹점이 있든 없든 내가 발행자가 되고 여러분들이 시너지를 가져가기 때문에 우리는 해라 안 해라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이거를 느끼는 사람이 나타나면 이 게임은 무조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서두르지 않습니다. 절대로 서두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기 오신 분들이 이걸 제대로 느끼시고 내가 주인이 되지 않으면 절대 이 알고리즘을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빨리 정말 누구나 누구나 정말 내가 발행자가 되고 가맹점이 되고 우리가 진정으로 이 시대, 개인이 주도하는 시대, 인성이 무너지는 이 시대에 정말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남이다, 남이가 이렇게 손을 잡을 수 있는 툴을 제공한 게 우리 엘센트 플러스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느꼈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 여러분들은 이, 이것들이 그렇다고 해서 한 번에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늘 우리 경영자 회의에서도 오로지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여러분들은 시간과, 시간까지 돈 되니까 와봐라 해서 돈 된 곳 없습니다. 그리고 당장 돈이 안 되니까 떠났지만 우리는 시간이 지나니까 기존에 떠났던 사람들도 다 다시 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확신을 했어요. 시간을 버틸 수 없는 자는 절대 성공할 수 없다. 오로지 내 성공은 뭐와 직결되어 있다? 시간과 직결되어 있다. 그럼 시간을, 우리 여러분이 시간을 버티라고 했을 때 막연하게 시간을 버티라고 하면 절대 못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정확하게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여기 오신 분, 여기를 오시든 하든 감사를 먼저 하십시오. 무조건 여기 오신 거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정말 여기까지 바쁜 시간에 오셔서 감사, 감사를 표현하십시오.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낮추자. 경청해 주십시오. 그 사람 먼저 애로를 들어주십시오. 그렇다고 제가 여기서 주의할 점 하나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들어준다고 해가지고 여기 가지고 무한정 들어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긍정과 부정을 절대적으로 가장 먼저 판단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부정적인 사람은 평생 들어봐야 부정적입니다. 그리고 근데 긍정을 위한 의문이냐 부정을 위한 부정이냐 이거를 잘 판단하셔야 돼요. 내가 알기 위해서 의문하는 거하고 부정하고는 천지 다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확하게 여러분이 간파하셔가지고 의문을 위한 긍정이다 아니면 이런 사람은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그 마음이 풀릴 때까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른쪽 뺨을 맞으면 왼쪽 뺨을 내놓으라는 이 진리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오른쪽 뺨을 때릴 때까지 때리면 마음이 풀린다라는 의미다. 오른쪽 뺨을 내줬다가 왼쪽 뺨을 내줬다가 또 오른쪽 뺨을 내줬다. 니, 네가 분이 풀릴 때까지 내 뺨을 때리라. 이 의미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 오신 분들의 그 소중함을 느끼고 낮추고 경청해 드리십시오. 경청해 드리고 그 다음에 Send to you. 우리의 철학, 우리 회사의 가장 첫 번째 철학, Send to you. 너에게로 나를 보낸다. 내 신용 회복될 때까지 여러분들이 뿌려야 됩니다. 공짜로 뿌려야 됩니다. 선물 드려야 됩니다. 이거를 하지 않는 사람은 여기 있을 자격이 없는 분이에요. 그래서 오신 분이 우리 엘센트 플러스를 공짜로 주던, 우리 채굴 쿠폰을 공짜로 주던, 또 때로는 좀 더 공격적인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만 원을 선물로 드립시오. 이 만 원의 기적을 여러분이 믿으셔야 됩니다. 이 만 원으로 게임 채굴을 쿠폰 백 장을 사주시면 그 사람이 게임해서 즐거워요, 안 즐거워요? 즐겁죠. 그리고 우리가 품앗이 상조에 자동 가입됩니다. 그리고 이 백 장을 게임을 했을 때 적어도 다섯 장에서 열 장 정도의 우리 엘센트가 채굴이 됩니다. 그럼 만약에 열 개가 채굴이 됐다면 내년에 얼마다? 이천만 원이에요. 여러분 이천만 원을 선물하셔야 돼요. 이거부터 시작이에요. 그 어떤 것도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아까 이거부터 시작이에요. 이게 시작이에요. 또는 내가, 내가 무형의 가맹점이라면, 무형의 가맹점이라면 내가 예를 들어서 정력제를 하나 썼다. 그러면 백 퍼센트 우리가 엘센트 플러스를 적립해 주세요. 적립해 주시고 다음 구매할 때 내가 또 그거를 우리가 아까 덤으로 내가 퍼센트지를 정해서 받아주시면 됩니다. 이 행위가 끝이에요. 이 행위가 끝이고 마지막에 하나, 마지막에 하나 어떻게 하자? 믿고 기다리자. 아까 시간을 버틸 수 있는 사람만이 성공할 수 있고 열매가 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여기 오신 분들에 대해서 더 이상 진행할 필요도 없이 어떻게 하자? 오늘은 한 그루의 나마, 나무를 심기만 하겠다. 열매가 맺리기를 오늘부터 기대하지 마세요. 오늘 한 그루의 사과 나무를 심기만 하겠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오로지 시간을 이길 수 있는 자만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엘센트 플러스에 누가 되자? 주인이 되자. 내가 발행자가 되자. 내가 거래소가 되자. 내가 사용자가 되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발행자가 되시면 기존의 기득권이 가져갔던 이 발행 차이, 즉 화폐 발행 차이를 여러분이 세노리지를 가져가시고 여러분이 은행이 되셔야 됩니다. 자, 은행이 되셔가지고 내가 내 지갑이 쭉쭉 빵빵 퉁퉁해지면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은 어떻게 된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덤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플랫폼 이름이 앞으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자? 덤으로 살자. 덤으로 살고 칠칠칠 빙고를 터뜨리고 여러분 인생에 정말 사과 열매가 내년, 내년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주렁주렁 주렁주렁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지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의 공지는 그래서 아까 만원짜리 선물했을 때 여러분이 어디에 가입된다고 했습니까? 품앗이 상조에 가입된다고 했습니다. 반드시 이제 고지를 해주셔야 돼요. 다 끝나고 나서 선물 드리고 나서 피보험자를 지정하셔야 돼요.
그 메뉴에 보면 피보험자 지정하기가 있습니다. 반드시 피보험자 지정하기를 하셔야 되고, 피보험자 지정하기를 반드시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이거 하나로 상조의 혜택을 받는 건 아니에요. 매월 오토몰 구매 시에 품앗이 상조가 자동으로 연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오토몰 구매하고 얼마 이후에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일 년 뒤에 품앗이 상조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단 공짜물의 채굴기를 구매한 경우에, 구매한 경우에 삼 개월 후부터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공짜물 구매를 하면 오토몰에 많은, 우리가 지금 최소 금액이 만 원짜리 아까 채굴기 쿠폰 백 장 구매하는 거예요. 그럼 삼 개월 만 원, 만 원, 만 원 구매해도 우리가 오토몰 구매한 사람은 상조의 혜택을, 품앗이 상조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반드시 여러분이 고지를 해 주셔야 되고, 우리는 그리고 피보험자를 수정 시에는 기간이 초기화됩니다. 이거를 이제 잘 염두를 두셔야 돼요. 왜 그럼 우리는 피보험자 수정하면 초기화가 되냐면, 이 피보험자가 없다면, 예를 들어서 우리는 지금 상조한다고 해가지고 돈을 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기존에 상조하던 회사 하던 사람들이 막 아이디 따가지고 가입해놨다가 누가 돌아가시면 그거 딱 바꿔가 혜택을 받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그래서 악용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피보험자를 지정해야 되고, 피보험자를 수정하면 이 기간이 초기화가 됩니다. 그리고 오토몰에 만약에 중간에 또 오토몰에도 구매를 만약에 중간에 안 하게 되면 또 기간이 초기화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혜택을 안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회사에서 품앗이 상조를 해주기 때문에 최소한의, 최소한의 우리가 소비, 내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뭐 우리가 채굴 쿠폰이 되었던 아니면 치약이 됐던 고등어가 됐던 이 소비만 해도 우리는 품앗이 상조 혜택을 받는다라는 게 우리의 철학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존의 모든 상조를 뛰어넘어서 우리끼리, 우리끼리 정말 협동조합처럼 내가 주인이 되고 아까처럼 융합하고 우리가 남이가 이렇게 해서 기존의 우리 전통 철학 품앗이를 우리 시스템에 집어넣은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품앗이 상조이니까 이 산하에 정확하게 오늘 제가 이 유튜브의 동영상도 고지가 됐지만 오신, 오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거를 고지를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주인이 되셔서 내년에는 어떻게 된다? 뭐? 아, 아, 아. 예, 여기 앞에서 역시 우리가 좋습니다. 실시간으로 유튜브 이십이 세기 구독과 알람을 온 해 주시면서 여러분 지갑이 정말 쭉쭉빵빵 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